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키워드는 제사장, 제사장의 구별됨, 영광스러운 위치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제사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옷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내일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제사장 직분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맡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아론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입니다. 거룩한 옷, 즉 구별된 옷을 지어 입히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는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일을 맡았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구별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옷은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가 짓도록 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가리킵니까? 3절을 보면 바로 이어서 나오듯이 하나님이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입니다. 이들을 통해서 이 옷을 짓도록 했습니다. 4절부터는 그들이 지을 옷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먼저 가슴에 다는 흉패를 만들게 했습니다. 보통 조끼라고 말하는 에봇이 또 있습니다. 소매가 없고 엉덩이 아래까지 내려오는 긴 옷입니다. 그리고 두루마기처럼 긴 겉옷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입는 반포 속옷이 있습니다. 이 속옷은 사실 그냥 옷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번역한 것 같습니다. 반포라는 말은 잘 안 쓰는 말인데 한자로 섞여 있는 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줄무늬나 체크무늬 또는 수놓은 것으로 번역하거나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게 베라는 재료와 연관된 설명이니까 다른 실을 섞어서 짠 옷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질에 대한 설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머리에 두르는 수건과 같은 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터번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띠가 나옵니다. 5절에는 에봇을 지을 때 쓸 실이 나오는데 모두 고가의 재료입니다. 특히 금실은 출애굽기 39장 3절을 보면 금을 쳐서 얇게 핀 다음에 그것을 길게 잘라서 다른 실들과 베와 엮어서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재료를 사용하고 대단한 기술을 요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사용해서 에봇을 짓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깨받이를 양 어깨에 위치하도록 하되 에봇에 붙여서 만들게 했습니다. 거기에 호마노 보석 두 개를 달도록 했습니다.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깁니다. 한쪽에 6명, 다른 한쪽에 6명입니다. 그리고 그 보석은 금테로 두르게 했습니다. 이 두 보석은 12지파를 상징하고 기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제사장의 구별됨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제사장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장을 한눈에 구별되도록 화려한 옷을 지어 입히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권위나 특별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기 위하여 지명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에게 입혀진 이 모든 것들은 그 사람 자신을 높이기 위함이 아니라 그에게 위임하신 하나님에 대한 높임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에게 주어진 권위를 오남용하여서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구별하는 데 씁니다. 똑같은 사람이면서도 자신을 다른 이들보다 높은 곳에 두려고 합니다. 그런 일들을 우리는 크고 작게 일상 가운데서 만날 수 있습니다. 소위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갑질이 그런 것입니다.
또 고린도 교회가 자신이 누구에게 속했다고 하면서 자랑하고 분쟁을 일으켰던 것도 그런 것입니다. 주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들을 하나로 모았는데 이 사람들은 그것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은 그리스도뿐입니다. 높임을 받으실 하나님만 높여져야 할 것입니다. 둘째, 제사장은 백성들을 대표하여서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서는 사람입니다. 제사장의 어깨에는 12지파의 이름들이 새겨졌습니다. 제사장은 12지파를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권위로 위임을 받아 일을 맡고 있고 하나님께는 사람들의 대표된 책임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백성을 대변하는 사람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잊으셨다가 그 보석을 보고 다시 생각한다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제사장 옷을 입고 보석을 달고 나올 때 하나님께 기억되는 백성들이 나온다는 상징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잇는 다리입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그렇게 하나님 백성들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기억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결코 끊어지지 않는 화목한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맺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언제나 단단히 결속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소개하고 안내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아주 특별하고 영광스러운 위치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드러냅니다. 또 우리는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안내자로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을 엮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께서만 하시는 일입니다. 그 사이에 다른 대리자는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그 사이에 어떤 사람이 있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직분자들은 그런 일들을 위해서 섬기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 오셨다는 복된 소식을 전하는 전달자이며 그분께로 인도하는 안내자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함께 교제하고 누리는 형제 자매라는 것을 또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델하우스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의 모델하우스입니다. 우리의 구별됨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샘플입니다. 사람들은 모델하우스를 들어가 보고 경험하고 그 집에 들어가 살지 말지를 판단합니다. 또 샘플을 써보고 그 제품을 쓸지 말지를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려한 제사장 옷과 같은 것을 입히실 때가 있습니다. 그땐 우리는 더 하나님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고난과 인내로 우리를 입히실 때도 있습니다. 그땐 기도하며 도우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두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실 것입니다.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영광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이 땅에 드러내고 높이는 사람들로 부르시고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은혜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길 소원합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더불어 우리 인생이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